지금 9월 달인데요. 좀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네요. 지난 8월 달에 굉장히 덥고 해서 고생을 엄청 많이 하셨을 거예요. 저희가 지금 현재 다세대 주택의 옥상에 지금 와 있습니다. 저희 옥상 지금 공사를 이제 진행을 하는데, 이번에는 <clears throat> 지난 여름에 너무 더웠기 때문에 고생을 하도 많이 하셔서 요 아래층에 사시는 주인분께서 굉장히 집 안 내부가 덥고 해서 애를 많이 먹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굉장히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번에 이런 온새미로라고 하는, 온새미로입니다. 온새미로라고 하는 단열, 방수, 차열 기능을 가진 그런 페인트를 지금 도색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지금 바탕면을 지금 보시면은 우레탄 방수가 한번 되어 있었던 곳인데 지금 상태가 좀 많이 노후화가 돼서 저희가 지금 이 바탕면을 면처리 작업을 깔끔하게 진행을 하고, 그리고 나서 그 위에 이런 온새미로라고 하는 제품이 있어요. 네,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아마 나올 겁니다. 정보는. 그러니까 이 제품은 어떤 제품이냐 하면, 기존에 이제 우레탄 방수 같은 경우는 대부분 보면은 어떤 방수 역할만 해주는 그런 한계가 있었지만, 이 온새미로라고 하는 것은 이 단열, 바르는 단열재예요. 쉽게 말씀드리면은. 그러니까 일반인들도 누구나 쉽게 옥상이나 지붕이나 그런 곳에 바를 수 있는 단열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열재 역할은 <clears throat> 일단은 여름에는 굉장히 뜨겁게 내려쬐는 그런 햇빛을 반사시켜 주고요. 그 다음에 차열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실내 온도가 보통 한 4도 정도 떨어져요. 시공을 했을 때와 안 했을 때요. 그리고 실외 지붕이나 그런 데 같은 경우는 가장 더웠을 때, 지금 여기 자료에 보면은 가장 더웠을 때가 시공한 게 있는데, 시공 전에는 지붕 온도가 66.8도였어요. 근데 시공을 하고 나서 온도 체크를 한 결과 36도로 다운이 됐습니다. 무려 한 30.5도 정도가 다운이 됐어요. 굉장한 효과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이 제품을 한번 시공을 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자 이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바탕면을 기존에 우레탄 방수가 되어 있는 곳이죠. 한번 갈기 작업을 해요. 이 갈기 작업은 유튜브에 페인트 마켓 옥상 방수 따라하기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그 과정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옥상 방수가 안 되어 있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죠. 그런 경우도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만약에 시공을 하시겠다고 하면 바탕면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뭐 산업용 청소기라든지 그런 것들 이용해서 잘 빨아 당기세요. 먼지 같은 거를. 그래서 청소 깨끗하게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온새미로 코트를 도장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 온새미로 코트 도장하는 거는 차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바탕면 처리하는 작업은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이게 방수가 지금 한번 돼 있어요. 발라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 그라인더를 가지고 한 번씩 스크래치를 좀 내줘야 됩니다. 예, 이 부분은 뭐 잘 붙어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억지로 떼어낼 필요는 없고요. 자, 제가 잠시 후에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4인치 그라인더예요. 이런 절단날을 지금 장착을 했습니다. 이게 조심하셔야겠죠. 고속으로 회전하기 때문에. 자, 잘 켜서 지금 이걸 켜서 요런데 지금 저희 이제 이렇게 철근이 이렇게 삐져나온 이런 부분은 이제 저희가 잘라 드리려고 그래요. 이렇게 이제 그 바탕 면 정리를 하는 거죠. 지금 이제 바탕 면 처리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이제 저희는 이런 그라인더를 이렇게 다이아몬드 날입니다. 이거를 지금 이게 9인치인데 이걸 장착해서 산업용 진공 청소기로 해서 갈아서 바탕 면 처리 1차적으로 해요. 근데 일반인들이 만약에 이 작업을 하신다고 할 때는 아마 그렇게 작업하시기가 좀 힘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대용으로 어떻게 하시냐면은 이런 4인치 그라인더는 아마 가지고 계실 거예요. 써보신 경험도 있으실 거고요. 자, 여기다가 요런 와이어 브러쉬 원형으로 된 요런 것들, 컷 브러쉬도 또 있어요. 예, 컷 브러쉬가 좀 더 낫겠네요. 그런 걸 장착하셔서 지금 기존에 이렇게 우레탄이 지금 되어 있는 곳이에요. 이 상태에서 그냥 페인트를 바르시면 안 됩니다. 바탕에 한번 스크래치를 내줘야 돼요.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실 때는 마스크 같은 걸 잘 착용을 하시고, 그리고 기계를 다루는 거기 때문에 안전에 항상 유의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한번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거를 왜 스크래치를 내주냐면요, 일단 온새미로 코트는 유성 제품이 아닙니다. 친환경 제품이에요. 예, 친환경 제품이기 때문에 지금 이 부착에 있어서 스크래치를 내줌으로 해서 더 밀착해서 탈락되지 않고 강하게 붙어 있는 어떤 그런 효과를 위해서 이제 스크래치를 한 번씩 내주고요. 이게 꼭 하셔야 됩니다, 이런 작업을요. 그리고 이제 바닥 같은 경우도 지금 만약에 기존의 옥상 방수가 한 번도 안 되어 있는 이런 맨 시멘트 바닥이면 사실 큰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레탄이 기존에 이렇게 도포되어 있는 이런 곳 같은 경우는 바닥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제가 조금 전에 벽면을 시공한 것처럼 바닥도 한 번씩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스크래치를 한 번씩 내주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시공하려고 하는 온새미로 코트가 부착이 잘 나옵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런 바탕 면 처리를 하실 때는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 이제 고압 세척기 같은 거 있어요. 그런 것들을 가지고 깨끗하게 물 청소를 한번 하시고, 그리고 한 3, 4일 정도 완전히 말려 주시면 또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그리고 바탕면이 굉장히 안 좋을 때, 여기 좀 잠깐 보여주시죠. 지금 이쪽은 저희가 시공을 안 하는데 여기를 보시면 이게 지금 이런 경우가 많을 거예요. 이 시멘트기가 다 날아가고 완전히 지금 모래 그 알갱이들만 이렇게 남아있는 이런 경우도 많아요. 사실 이런 경우는 그라인딩 작업을 한번 해주면 상당히 좋겠죠. 근데 이제 그게 불가능할 경우에는 요런 그 소형 4인치 이런 그 다이아몬드 날이 있어요. 이렇게 생긴 거. 모양은 요런 모양이 좋습니다. 요런 걸 가지고 여기다 장착을 해서 한번 갈으셔도 돼요. 근데 이제 아마 먼지가 좀 많이 나겠죠. 민원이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신경을 잘 쓰셔서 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자, 일단 다 끝을 냈으니까 그 다음 작업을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